자, 한 마리 땡깁니다. 요거 제법 큽니다. 한 9자 정도 봅니다, 선장은. 자, 아침에 첫 입질입니다. 이제 싹 밝아지니까 입질이 시작됩니다. 자, 선수에도 한 마리 왔습니다. 그 사장님, 김 사장님 방금 벗겨지보고, 자, 이 집은 터잡보고, 자, 저 선수는 살아있습니다. 그 사장님, 자, 전형적인 대부시리 채비입니다. 자, 한 마리만 잡으면 다 해결됩니다. 아침에 두 방 날렸습니다. 순식간에. 어이, 큽니다. 자, 대부시리입니다, 요거. 우우. 아따야, 크다. 요거 매다 되겠습니다. 아따, 축하드립니다. 선수 멋진 놈 올려주셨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또 왔습니다. 스리트. 자, 여기 큽니다. 자, 저 집이 빠르다. 요 사장님 제일 크고. 자, 요거는 내상 사이즈가 한 얼마나 되겠습니까? 메다 50. 메다 50. 예, 예. 메다 50을 한번 잡아봅시다. 자, 낚싯대도 실하고, 여력도 잘 맞춰놨습니다. 자, 고기 맨 밑에 왔습니다. 자, 요 구자 축하드립니다. 야, 딱 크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해남에서 왔습니다. 자, 선장님입니다. 저 낙지를 전문으로 잡으시는 분인데, 해마다 요맘때 되면 한 번씩 오십니다. 전에 낚시를 내가 한번 얻어먹었는데 정말 잘 먹었습니다. 자, 우리 김 사장님도 왔습니다. 자, 요거 크다, 요거 크다. 각 조절 잘 하시고, 한 마리만 잡으면 온 가족 회식하고도 남습니다. 사이즈가 좋아가지고 잘하고 있습니다. 야, 딱 크다. 에이씨, 에헤이, 참네. 우리 성 사장님, 자, 밑으로 가시고 위로 가시고. 자, 에이, 가쁘다. 해남에서 오신 선장님, 이제 네 번째 입질입니다. 자, 더블 들어왔습니다. 막 감으세요, 막 감으세요. 봐주지 말고. 자, 스리트. 뭐시 힘이 또 없노? 자, 아직까지 시작이니까 진듯하게 합시다. 다 터잡았네. 보링장을 운영하시는 김 사장님, 퍼펙트를 몇 번 하신가 기억도 못 하신다는 김 사장님, 모처럼 오셨습니다. 아침에 전부 다 딱총 다 나쁘고 고기 두 마리 잡아놨습니다. 입질 대비 5%도 안 됩니다. 자, 화이팅들 하시고 이제 시작이니까, 자, 한 마리 딱 걸었을 때 간 보지 말고 막 감고 보세요. 자, 김 사장님도 잡아갖고 이제 가족들하고 뒤풀이 하실라 하면은 참돔 한 마리 잡아가 안 됩니다. 요거는 잡아 먹겠다 이거. 자, 고기 보입니다. 자, 중부시리. 자, 축하드립니다.
지금 입질 대비 10%도 안 됩니다. 10%도 안 돼. 전부 다 터져버리고. 자, 이거는 가까이 왔습니다. 성사장의 3다도 셀입니다. 스텔라 2만번 잡아냅시다. 이렇게 온몸으로 땡겨내야 됩니다. 감성돔 낚시하듯이 막 깔짝깔짝 하는 낚시가 아닙니다. 이거는. 요거는 잡아먹겠다. 지금 너무 큰 게 들어와가지고 손님들 감당이 안 된다. 자, 요거 한 9자 정도로 바라봅니다. 에이, 참네. 자, 빅토리호 오늘 조황 올립니다. 제일 큰 놈 메다 8, 그 다음에 메다 9자들. 오늘도 엄청나게 잡은 것보다 터장이 더 많아요. 요쪽 비알은 그 새벽에 잡은 게 아니라 이거는 해 뜨고 잡은 겁니다. 새벽에 큰 게 옵니다. 자, 요쪽에 오늘 손님 고기 긴꼬리뱅이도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오늘 뭐 이만하면 터장 그 대비하면 많이 잡았습니다. 오신 분들 고생 많았습니다.